오늘은 하루 1분 나를 변화시키는 명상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명상은 현대 사회에서 스트레스 해소, 집중력 향상, 내적 안정감 증진 등 다양한 이점을 제공합니다. 하루 1분의 명상은 간단한데도 효과적인 방법으로 바쁜 일상 속에서도 실천할 수 있습니다. 한 순간 단순한 숨쉬기와 함께 마음을 가다듬어 보세요. 명상은 심호흡과 함께 정신을 집중하고 의식적으로 몸과 마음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입니다. 이를 통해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자기 자신과 연결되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습니다. 또한 꾸준한 명상을 통해 과다한 생각과 감정을 조절하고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집중력 향상과 창의력을 증진시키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명상은 심리적 안정감을 증진시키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수 있습니다. 하루 일 분의 명상, 지금 시작해 보세요. 함께 심신의 안정과 평화를 찾아가는 여정에 동참해 봅시다. 감사합니다.